연봉 일억을 벌면 더 자유로워질 줄 알았습니다. 근데 왜 더 많이 벌수록 더 불행해지는 사람이 늘어날까요? MIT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돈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자유를 주는 게 아니라 통제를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돈이 많아질수록 내가 해야 할 일, 지켜야 할 체면, 지출해야 할 고정비가 늘어납니다. 큰 집을 사면 대출이 따라오고, 차를 사면 유지비가 붙고, 명품을 사면 체면이라는 굴레가 생깁니다. 결국 돈이 나를 소유하는 구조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걸 모르면 평생 돈을 벌면서도 계속 돈에 끌려다닙니다. 부자는 돈을 소유하지 않습니다. 돈이 자기 시스템 안에서 돌아가게 만듭니다. 돈에 끌려가는 삶, 이제 멈추고 싶다면 전체 영상 꼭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